어.
밥 왜 안 오지?
배고파. 진심.
나 어제 사주 보고 왔거든?
사줘?
응.
갑자기 왜?
나 그런 거 좋아해. 재밌어, 은근 사주 보는 거.
나 한 번도 안 봤어.
아, 봐봐. 너의 인생을 거기서 다 알려준다니까.
아, 근데 나는 그런 거 아예 안 믿어. 아니, 그게 뭘 내, 그냥 내가 살아가는 대로 살아지는 거지.
근데 사주가 사람의 이름 풀이도 해주고 나이랑 태어난 시간 이런 것까지 다 해서 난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내가 연애를 하고 싶어서 <laughs> 연애 그런 거에 대해서 봤단 말이야. 우리도 이제 결혼할 나이 됐는데 결혼도 못하고 지금 부적도 받았어.
연애?
그래서
아니, 돈 아깝게 그런 걸 왜 하는 거야?
짜잔. 전혀 돈 아깝지 않아. 이거 지니고 있으면 이제 연애할 수 있다 했어.
야, 근데 연애는 솔직히 그냥
너 것도 하나 써봤어.
내 걸?
응. 우리가 남자가 오는 걸 우리가 서로 맡고 있는 거라 해서 이걸 꼭 지니라 했다니까.
이거를?
응. 너도 어디 지갑에 넣어놔. 지갑에 넣어놓으면 좋대. 그리고 내가 사주 보러 갔을 때 이거저거 배워왔거든? 남친구 생기려면 거울 앞에 서서 하루에 한 번씩만 왔니? 이렇게 꼭 해야 된대.
와인이라고?
<laughs> 진짜로!
아, 그 사기꾼 아니야? 너무 무서운데?
아니 남자친구가 이거 불러들이는 주문 같은 거라고 하던데?
그런 걸 믿냐, 근데?
음, 전 맹신해요. 이건 확실합니다. 백 퍼센트.
아,
얘는 자기가 자는 자리 옆자리잖아. 보통 눕는데 옆자리에다가 향수를 자, 제일 좋아하는 향수를 뿌려주래. 향수를 뿌려주면 그 냄새를 맡고 어딘가에 있는 그 남자분들이 꼬이는 그런 신호라고 하더라고. 근데 향수 뿌리는 거 손해가 아니야. 어쨌든 좋은 냄새도 나고. 그리고 이건 좀 너무 내가 너무 급하게 생각하는 걸 수 있지만 어젯밤에 남자 한 명한테 연락 오긴 했어. <laughs> 내 생각에는 이거 벌써부터 기분이 좋을 거야. 진짜라니까? 이거 세, 세 개를 알려줬단 말이야. 이거 세 개를 지키면 된다의 한 표야, 정말. 그리고 한 개 또 뭐 있냐면 지갑에다가 이거 부적 챙기고 다니면서 동전을 꼭 지갑을 지니고 있어야 돼. 동전을 이마에다가 붙이는 거야.
아, 아니, 너무 오바다. 무슨 동전을 붙여.
거기 내가 가려고 예약을 언제부터 했는데. 엄청 용한데요. 붙이고 떨어져. 근데 시계 방향이 있잖아. 여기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로 쳐. 떨어졌어. 여섯 시에 떨어지잖아. 여섯 시 방향 쪽에서 남자가 오는 거야. 진짜라니까. 이거 왜, 왜 이러는 거야. 내가 무슨 장난을 치겠어, 이런 걸로?
그래서 나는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고 봐.
이렇게 해서 남자친구 안 생기면 어떡할 거야?
안 생겨도 너라고 하니까 뭐 밑자야 본천이지. 안 믿는 거보다 안 해보는 거보다 낫지.
아, 그러다 생기냐?
너 연애 안 할 거야?
아니, 하고 싶어.
그래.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해서 생기면 다 생기지.
안 생긴 사람들은 안 갔으니까 안 생긴 거야. 확실해. 화장실에서 너무 열변 토했더니 화장실 한번 가야겠어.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네 비트 위에 나그네.
똥 싸?
어, 나 배가 좀 아파.
왔니?
어. 아. 해봤어?
아니?
그러면.
아, 뭐 얼마인지 세보려고.
아.
그냥 팔백 원, 팔백 원.
팔 비싸다.
아니, 동전 또 이제 이렇게 있으면 신경 쓰이잖아.
갑자기 좋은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빨래, 빨래 했잖아, 빨래.
빨래 냄새 세탁기 안 열었는데 냄새가 나?
나 또.
한번 해봐.
응?
어? 지갑에 넣었어 혹시 부적?
아, 그니까 근데 너가 돈 쓴 거니까 이게 사실.
아, 그냥.
그래, 아니 근데 난 사실 별로 필요가 없어.
아니야, 넣어놔. 일단 넣어놓은 것처럼 그냥, 그냥 해놨으니까 그냥 갖고만 있어.
사실 진짜 의미가 없어. 그냥 종이야 이거는.
에이, 됐어. 넣고, 넣고만 있어. 아까 넣었는데 내가 괜히 말 꺼내가지고.
이거 그냥 종이라니까.
에이.
이게 뜻풀이도 되게 좋아. 설명해 주셨거든?
아, 근데 너무 약간 진짜 사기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전혀.
너 돈 날린 거야, 이거.
얼마 안 썼어.
야,
돈도.
그걸로 차라리 소주를 먹어라.
이게 얼마 썼냐면 한 장에 사, 두 장에 팔이니까
헉! 많이 썼네.
그러니까 팔백 원.
어?
사백 원에 사백 원. 그러니까 팔백 원 썼어. 두 장에 팔백 원.
팔백 원이었어?
그러니까 이게 뜻이 풀이를 해주셨거든? 우렁, 우렁했고 사기쳤고 가짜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희작, 영희의 작품이다. 중임무황태. 자세히 봐봐. 단수 배웠지 어렸을 때. 중임무황태 태태무태 하늘 쳤다지 꿈을 향수 내려.
어, 꺼져. 미친놈아, 꺼지면 좋겠다. 야, 미친놈 아니야.
자세히 봤어야지. 의심을 하려면 이걸 한번 보지 그랬어.
심지어 이거 나 희령할 때 이거야.
<laughs> 빛나리. 영희의 작품입니다. 우롱과 사기 그리고 가짜다.
그러니까 팔백 원을 썼다는 게 종이값이야?
제가, 제가 뽑아서 붙여왔습니다. <laughs> 아니 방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데 내가 향수 좀 뿌려본 것 같은데?
아닌데?
동전도 아까 하려고 하다가 많이 걸린 거 아니야?
아닌데? 아닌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어.
동전만 걸린 거야?
뭐가? 동전 팔백 원. 나 팔백 원 있다고 자랑하려고.
어? 마침 팔백 원, 팔백 원이네? 아 근데 안 해봤으면 화날 게 없어. 해봤어 안 해봤어?
안 해봤다고?
그럼 제가 카메라 확인해봐요. 분명 안 믿는다 했는데 지금 창피하는 거 보니까 해봤네.
아닌데?
그래, 희령이 이거 두 장 갖고서 남친구 꼭 생겨라.